알고.
알바몽.
아, 니네 팀 진짜 알밤이랑 무적대님 진짜 힘들겠다.
알바몽이 우리 팀 와서 지금 호강하고 있지. 거의 완전 뭐. 자, 어쨌든 두 번째 게임 이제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아,
갈리오가 top이지?
top 가겠지?
Top이겠지?
뭐 텔 들었으니까 tel 가겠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이거 맞춰야 되는데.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laughs> 원래 까야 제맛이에요.
잠깐만. 어? 뭐야 아까? 스킨 뭐였지?
시작했네. 오프닝 할까요?
아, 스킨이 아니었구나.
늦었어요. 오프닝 안 하셔도 돼요.
100 오셨어요.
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이거
이번엔 딜교를 안 하네요?
아, PP.
PP입니다.
PT.
전파인 야옹카이였는데? 전파인 야옹카이였음. 냉매, 로랄못.
라인이 바뀌었습니다. 예스롱 이번엔 top으로 가시네요.
아이씨 몰라.
왜 PP예요?
정근홍이 회사 전화를 받았다고 하시.
뭐 일단 뭐 아는 게 없으니까 우리 팀에 대해서 이렇게 좀 뭐 채팅이나 뭐 이런 디코 내부 사정을 얘기하자면은 복길이 형은 그냥 딜타령 맨날 딜타령, 자기가 뭐 딜량이 뭐 어떠고 뭐 하면서 뭐 자기가 뭐 캐리를 하느니 마느니 하시는데,
근호칭 아버님하고 같이 일하는데 회사가 지금도 운전하기 존나 빡세다는데?
아, 원딜이 딜을 넣어야지. 그럼 원딜 딜러라고 원딜 하는 거지. 그러면 뭐 어떡하라고. 아, 아닙니까?
맞습니다.
맞습니다.
인정합니다.
네.
같은 팀 예, 같은 top으로서 인정합니다.
딜러라고 원딜 하는 거죠. 누가 딜러습니까? 원딜이 안 나오면.
그래도 어저께 데미지를 잡았습니다. 여러분. 두 번이나.
보스 싸움 나요.
데미지는 일반 게임 하면 이렇게 많이 죽어져요.
힐 빠졌고 전멸.
저 나서스한테도 죽어주는데 저 접대로 엄청 잘해요, 데미지.
아, 이게
자율성이 좋아요.
자, 대교.
핵인데.
와, 라인전.
어우.
와, 이거 케일.
오. 자.
케일이 이렇게 센가요? 왜 내 케일 약하지?
야, 태그농 챔프는 미친듯이 약해. <laughs> 센 게 없어.
<laughs>
아이,
내가 여기서 밝힐 수 있는데 우리 정글러는 레드까지 먹는데 3분 40초 걸리더라고. 다른 사람 2분 40초에 끝나는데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아니, 그게 아니고 내가 칼날부리를 먹는데 칼날부리가 너무 세. 나 이제 죽을 뻔했어, 칼날부리한테.
나는 우리 팀 돌아가다니는 와드인 줄 알았어.
아니, 칼날부리가 너무 세더라. 너무 아프더라고.
아니, 팀 대화할 거면 왜 와서 여기 와서 난리쳐. 왜 지금 둘이 와가지고 <laughs> 지금.
아, 근데 솔직히 이게 게임 얘기하기에는 뭘 아는 게 있어야 얘기를 하든가 말든가 하지.
나 레톤.
지금 뭐 얘기하자면 케일이 한 대 때렸네요, 뭐 두 대 때렸네요, 이런 얘기밖에 안 할 거잖아.
아니 그냥 그러니까 예, 현상만 얘기하세요. 딜교 이기고 있습니다. CS 이기고 있습니다. 얘기만 얘기해줘요.
아, 이건 얘기 안 해도 보면서 다 보고 있으니까 <laughs> 상관없잖아요.
레드 팀이 전반적으로 딜교 우위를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아니에요. 얘기해줘야지. 그렇죠. 저런 얘기 해줘야죠.
예.
그렇다고 바로 그렇게 얘기하시네, 또. 아,
사람 줄을 잘 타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 마오카이.
자, 갱.
예.
마오카이
오, 나이스.
전 빠졌고, 아, 퍼스트 블록 가지고.
왔지만
아이,
갱 왔지만, 갱 왔지만,
일단 K, 어?
오,
야,
어?
아, 이거 잡나요?
이겨요.
한 대!
잡아요?
아, 자르반.
아, 이게 이득이죠, 케인.
자르반 조금만 일찍 왔으면은 딱 더블 킬 나왔는데 아깝다.
그래서 뭐 지금 솔킬 따고, 그다음에 정글 솔까지 뺐으니까 완전, 완전 엄청나게 이득 봤죠?
근데 그 top 싸움하는 거 이거 안 비춰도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의미 없잖아. 얘네들이 서로 뭐 솔킬 내겠어?
내지.
네요.
이거 안 내지. 이거 어떻게 내.
아, 왜 그래요? 탐유적 앞에서.
걸어서 도망갈 수 있구만.
아니, 뭐, 정글도 잘 모르시면서 왜 그러세요? top 잘 모르잖아요.
제가 이제 몇 판 해보니까 이제 알겠어요.
<laughs>
아니에요.
<laughs>
아직 모르세요, 아직.
어제 안 봤음? 제드 궁 씹는 거?
우리 팀 오리아를 공격 쓰었잖아요. <laughs>
그거는 우리 하나가 궁을 잘못 쓴 거지.
자,
자, 어쨌든 자르반 내려와요. 자르반. 여기서 연결 잘해줘야죠.
자르반.
들어왔습니다.
그렇지.
와야죠, 와야죠, 와야죠.
들어가는데 뭐 어차피
에이.
오, 브라움 걸렸어요.
투타, 투타 침착해. 투타 침착해요. 투타 딜 잘 넣고 있어. 여기서 야,
오, 자르반 위험해요. 자르반.
터지면, 와, 한대 아깝죠.
투타 되게 잘하네.
자, 살았습니다.
아, 비용 패기 봐.
빠져야죠.
원래 비료가 그래도 딜은 잘해요.
남자야. 아, 패기.
잘 죽어서 그렇지.
이야!
자, 맞아, 빠져야죠.
아, 앞점프. 하필이면 앞점프야.
죽었죠.
오, 살았어요, 살았어요. 살았어요.
그죠?
오, 오히려 역으로 당하죠?
딸피의 유혹이죠.
아, 이게 앞점프 할 필요가 없었는데 왜 앞점프를 해가지고
딸피의 유혹. 아니, 저게 왜냐면 점프하고 죽이면 다시 점프 돌아오니까.
돌아오는데 룰루가 있잖아요.
지금 아직 6렙 6렙이 아니라서 돌아오지도 않죠. 근데 중요한 거는 죽여도. <laughs> 6렙이 아니라서 점프를 해도 다시 패시브 다시 돌아오질 않아요.
예. 웃기는 점프. <laughs>
응.
웃기는 점프홍이래.
아.
<laughs> 빼기가 그랬습니다. 저희가 그런 거 아니에요.
야, 오리아나 고통받아. 큰일 났어. 자.
한타는 블루가 좋을 것 같긴 한데.
더블 찍으면 6렙 전에도 되나요?
저도.
죄송합니다. 잘못된 정보. 도발.
오, 빠졌어. 이렇게 빠지고.
의미 없죠? 의미 없죠? 의미 없죠? 대포민이 하나 믿고 싸웁니다. 예슬이.
자, 자르반 미드 보고 있어요.
근데 막 뒤에서 막 신음소리가 나네. <laughs> 뭐야, 지금?
예, 다풀입니다.
뭘 하길래 막 신음소리가 나.
아니죠. 레이트 먼저 공 찍었어요.
아,
이거네.
나이스.
다이브 좋죠?
와, 이거 좋아요.
야.
공격이 됐죠. 마나 없어요. 우리가 마나 없어요.
오리아나 아직 공이 없어가지고, 오리아나 공이 있었으면 괜찮았는데. 아, 다풀이 지금 너무 시끄러워요. 어쩔 수 없어요.
안 시끄럽다.
안 시끄럽대요. 중3이라니까. 웃기는 점프, 오늘 하나의 또 명언이 탄생했네. 웃기는 점프라니.
별명 나왔어. 웃기는 점. 저거 괜찮.
깨봉이가 그랬어.
맞아. 깨봉이가 그랬어.
깨봉이가 그랬어. 자, 또,
그러든지 말든지 당분간 사이도 아닌데.
<clears throat>
마나 맞죠?
자르반.
야, 어?
어?
아, 기창.
방금 자르반 뭐지? 자르반
방금 이,
잘못 눌렀어.
방금 뭐죠?
네.
잘못 눌러도 잡는다!
QE 아니야?
그렇지.
잡았어요.
잡았죠.
나이스.
야.
이거 블루팀 상당히 힘들어지는데요?
아, 뽀순형의 그 미소가 눈에 보이네.
아니, 뭐, 기창 뭐죠, 방금? <laughs> 기창을
중요한 건 성공.
이게 뽀순형이 진짜 무섭게 생겼거든.
저렇게 사서 죽이네.
아, 그래요?
네. 깜짝 놀랐어.
나이스 플레이했습니다. 나이스 플레이했습니다.
담배 피는 데서 보자고 해가지고 딱 담배 피고 있는데 누가 성큼성큼 걸어오길래 오씨 뭐야 뭐야 했더니만 뽀순형이었어.
응.
아,
부산에, 에어리가 부산에 한번 가야 되는데.
응?
유나를 한번 봐야 되는데, 네가.
누구를?
오유나.
아, 뭐 이렇게 등치 엄청 크다며.
아우, 아우, 지디 형도 큰데, 어우, 더 커.
응. 어.
<laughs> 유나는 그냥 그, 대호, 이대호라고 보면 돼요. 이대호. 아이디는 오윤아인데, <laughs> 네, 이대호, 이대호라서.
<laughs> 나도 그거 보고 너무 웃겼어. 아이디가 오유나인데.
<laughs>
응?
오유나가 보고 싶다가 아마 그게 닉네임일 텐데.
아니, 예슬이가 보고 싶다. 한 예슬이 보는 그냥,
아니, 예슬이가 한예슬이 보고 싶다고. 오윤아는 그냥 오윤아 아니야?
아, 맞아.
오윤아야, 그냥.
아무튼, 그게 오윤아가 누구 연예인 이름 아니야?
오윤아가 그 레이싱걸 출신 그거지.
맞아, 레이싱, 맞아, 맞아. 연기자.
근데 보면 매칭이 너무 안 돼서.
덕화도 커, 덕화도 뭐 100, 110kg 나가는데,
덕화도 한등빨 하잖아.
하지.
호빗들은 옵니다.
그니까.
네, 다음 호빗.
다음 호빗?
자, 지금.
아리타 나갔네. 아리타 있나?
있네.
아리타.
야, 4인.
와, 제대로 돌아요, 이거.
야, 타이밍 좋아, 타이밍 좋아.
오, 잡혔어요.
야.
아, 또 이 팀은
잡혔죠. 다행히 공도 있어서.
아.
오면 무조건 한꺼번에 오네.
야.
아, 지금 top에 힘들어요.
지금 벌써 스코어가 8대 0이에요.
와, 뭐.
아, 전라인 그냥.
이거는 전라인 망했어, 전라인.
바로 나왔으면 바로 먹겠다, 바로 지금.
진짜.
또 용도 빨간 용이네요.
화염이죠. 그다음 여기다가 뭐, 지금 저 뭐지? 그것도 나오는데.
야, 근데 레넥톤 백업도 좋아. 미드 바로 백업 와주고 다시 또 올라가죠.
최고 티어죠. 아니, 지금 뭐, 꼬수농 저 <laughs> 바이게도 기창으로 못 맞춰요, 지금. <laughs> 왜 저래.
아, 근데 바이가 은근히 무빙이 좋아요.
아, 왜 저래. 저거 방금 직선으로 가고 있었는데.
<laughs> 안 되나?
그래도 보스 개인 되게 좋습니다. <laughs>
아, 사람이 왜 그럴까?
어.
무섭게 생기셨다길래 맞을까봐.
아파, 아파.
싸우죠, 싸우나요?
아, 싸다고. 챌린저 30인 오바고.
근데 처음에 그 나무 열매 그거 뭔지 몰라가지고 그걸 딱 했는데 갑자기 바이게가 와가지고 그걸 먹고 있더라고 해가지고 어씨 왜 먹지 얘가 이거 막 하다가
지금, 지금 역관광.
자,
어이씨
텔 탔어요.
안 되죠, 안 되죠.
텔 탔어요.
펠타스 빼야죠.
둘 다 텔 탔죠?
아,
자, 갈리오 갈리오
무조건.
갈리오 왔어요. 갈리오 왔습니다.
갈리오.
갈리오부터 왔어요.
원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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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딜.
야, 자르반 죽지 않아, 자르반 죽지 않아, 자르반. 아, 잘 버텼어.
자르반 죽었고요. 아,
아,
아, 마오카이도 죽고.
같이 호응해 줬으면 되는데.
빠시죠. 마나 없습니다.
네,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만화가 다 없었는데, 아까부터.
오리 하나 걸어왔다 그냥 갔네. 아쉽네. 오리 하나 왔으면 모르는데. 오, 역시
야,
오.
풀 뺐어요.
블랭키온 잘한다.
자, 깔고.
풀 뺐어요. 궁이랑 풀 바꾸면 이득이죠.
야, 우리 하나 개고통. 어이구.
야, 나이스. 좀 끝까지 해보지. Q 빠졌을 건데.
어제 날 보는 것 같다.
아, 이건 죽었죠.
야, 트타도 개고통.
와.
오늘 블랭키용 좀 약간 의심스러운데? 약 빨았나? 왜 저러지?
근데 블랭키용도 잘하시잖아요.
저렇게 잘하지 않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또 무슨 개구라.
<laughs> 봄 에디션이야. 503. 봄시안 503 예정. 봄 에디션이래. <laughs>
그냥 뒤져요. 구걸하지 말고. 그냥 뒤져요. 아, 나 감정 표현하고 싶었는데. 감정 표현하고 싶었는데, 코스에.
503은 괜찮네요. 503.
응?
자, 이제 곰이지 1kill과 1어시만 해주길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503.
자, 마오카이 왔는데 와드 있죠, 위에.
네. 우리 좋아하는 503.
빠져야죠.
마오카이, 아, 너무 늦어요.
매달 없는 거 나와.
오, 앞대시. 앞대시 이후에 방패 들죠.
오.
매달 없는 거 나와.
아, top 이제 CS 받아먹게 되면 지금 CS가 2배 차이 나요. top 좀 풀어줘야 되는데 지금 봇에 저러고 있을 때가 아닌데.
개복치요.
top 말릴 수가 없는데. 그럼 이제 한타 때. 오!
와, 폐기에 앞점프를 했지만
앞점프, 앞점프. 아니죠, 이건 아니죠.
야,
잘 왔어요.
거기까지.
야, 대격변으로 깔끔하게 킬딸.
아이고.
자, 403, 403 해놨어, 403.
아,
자, 레넥톤 들어가죠, 이제. 레넥톤도 끌 거,
아, 네.
아,
네, 끌 거 없죠.
도발 빠진 거 보고 딱 광신 써서
파괴. 미쳐
와.
잡죠.
날뛰고 있습니다.
도발 딱 빠지니까. 그죠?
상황 역전하기 힘들어집니다, 점점.
네. 존나인 터졌어요.
이거 역전하려면 한 4, 50분 게임 해야 되지 않나?
아이들 탱커 그렇게 나올 수가 있어요?
아니, 방금도 점프 타이밍이 아닌데 내가 뭐 잘못 쓴 것 같긴 해요.
조용히 하세요. 안 물어봤어요. 안 물어봤어요.
느낌이 점프가 할 게 아닌데
파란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마,
점프를 했어.
14분에 2차.
죽여버려.
이 가난한 마오카이의 레드를 뺏어 먹다니.
아, 이거.
오!
아,
오.
아, 자르반, 자르반.
룰루가 먹었어.
뺑님 이겼으니까 제가 특별히 친추드릴게요.
아, 살았네. 타워도 밀리고.
예? 와, 인성, 글로 먹었지?
이거는 희망이 없어요, 진짜.
글로 먹었죠, 인성?
20분에 그냥 핵바람 먹고 끝내버리면 되겠네요.
뭐 한타.
와, 인성, 지렸다.
아, 근데 아까 예슬이가 미드 잘했던 것 같은데 왜 라인
지렸다.
예.
바꿨지?
저게 인성입니다.
top이 아까 너무 힘들어서 블랭키 형한테 라인 바꿨는데
아, 근데 그건 아까는 티모라 가지고 힘들었던 거고 그냥 했으면 괜찮았을 것 같은데.
그래도 아마 바꿔달라 했을 것 같아. 너무 힘들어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도발 걸리긴 했지만, 오,
이게 딜이 안 돼.
걸리긴 했는데,
아, 킬을 원딜이 못 먹어서 504을 못 만들었어.
원컵 넣을 수가 없잖아요.
404 됐어, 킬이. 아.
아,
이렇게 미드도 날아갑니다. 미드 날아가죠.
네, 미드 1차도 줘야 되죠.
그냥 깔끔하게 줘야지 저런 건.
야, 대편.
야,
너무, 너무 일찍 들어왔죠.
와. <clears throat>
아, 누구 주지? 고민된다.
아, 보스농 지금 강함에 취해서 무리했죠?
이집변 초발렸다. 아, CC 안 받으면 거예요.
<clears throat> 저의 지르바는 저러지 않습니다.
알겠냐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지금 이제 뭐 레넥톤 나오면 이제 잡을 수가 없어요.
나 반하는 거 봐.
얘네 어떻게 막아?
자, 두 번째도 두 번째도 빨간 용.
leveling이랑 지금 따라잡을 수가 없네. 아니, top에 지금 2레벨 차이 나고요. 정글이랑 4레벨 차이 납니다. 정글이랑 가도 죽어요.
죽겠어요?
아, 죽었어야지. 죽었어야지. 그래야 재밌지.
와, 씨.
자, 용도 빼다갑니다.
아, 아쉽다.
두 번째요.
아쉬워.
안 받아? 안 받아? 안 받아? 안 받아? 안 받아?
아이고.
아, 진짜 이쁘이라고.
아,
오케이, 컷.
그래도 뭐,
협곡도 노릴만 한데, 이제.
네.
아니, 제가
너무 카운터 픽을 다 맞은 것 같아.
없어.
라인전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미드가 너무 큰 피해 반응 같은 거예요.
네.
오리아나가.
거기 연애지라고 있어요.
오리아나 솔직히 추위로 견제가 정말 좋은 챔인데
연애지라고. 저기 연애지라고.
테일이 워낙 사거리 사기니까.
커피쳐다.
저거 왜 안 잡고 가죠?
언젠가.
<laughs>
오리아나 딸려가네요, 오리아나. 오리아나에겐 블루가 있네요.
네, 빨리 가세요.
하지만 죽죠.
전장의
와.
이 지고 갈 거야.
거대하게까지 전멸해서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전면은 왜 쓰지?
지고 가야지.
거대하게 해가지고 띄우려고, CC 넣으려고 나름대로.
아이고.
아니, 어차피 죽는 건데 뭘. 정령 먹나 보다.
저랑 같이
영역까지.
가야죠.
보실래요?
아까 첫 번째 게임에 비해가지고 <clears throat> 두 번째 게임은 너무 너무 일방적이네.
너무 one side 안 해요. 네.
혹시 친구 할래요? 아씨! 여기
저 그래도 상황 역전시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안 했어요? 왜 그래요?
힘들 듯.
누가 생각만 해요.
더 나빠.
아니, 진짜 이게 50분 가면 이길 수 있어요.
아, 50분 가면 이길 수 있겠죠.
트타 프리 딜 되고 어차피 지금 갈리오랑 마오카이가 탱이 확실히 나오면 트타 딜 믿고 갈 수 있습니다.
아, 양팀 서로 풀템으로 싸우면 블루팀 이기지.
네.
예, 지금 이 얘기도 입놀이일 뿐이죠. 그렇게 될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게 그게 힘들죠. 지금 10,000 이상 골드 차이 나면 모든 전 타워 다 밀리고 바로
아,
아, 근데 조금 피곤해.
먹고 들어오면 지는 거죠.
35분 예상합니다.
저는 한 25분.
25분 아니고, 25분 아니고.
25분에 끝날 것 같아.
저 20분 써렌이요.
그리고 바로 먹고 나오면 끝나요. 지금도 서렌 칠 수 있어요, 치려면.
<clears throat> 써렌은 안 치실 것 같고.
네.
대회니까.
그러니까.
그전 막았죠.
아,
룰루도 안 죽어.
아, 1인궁.
룰루 죽었어요,
아하.
를 주었고.
근데.
이제 죽고.
네.
오, 방향 잘못 들었어요, 방금.
자, 루시안 잡나요? 루시안 잡나요? 루시안 잡나요?
루시안 죽어?
루시안 잡았네요.
루시안 왜 또 서포시 잡아요?
<clears throat>
또 정글이 먹지.
정령 썼어요?
아직
아직 안 썼,
안 썼죠?
안 쓴 것 같아.
아, 이제 썼네.
갖고 있네.
이제 쓰네요.
썼네요.
트타 궁 쓰고. 아따, 케일도 잘 컸어요.
괴롭다 괴로워.
얘도 잘 커가지고 지금 딜이 좋아서.
엉라인이 괴롭다.
정령 저렇게 버리면 아쉽죠?
아, 버려도 돼요. 너무 잘들 커가지고.
아까 썼으면 더 좋은데. 아니, 아까 썼으면 어그로 다 계속 뭐 해가지고 다 밀었을 건데. 좀 아쉽네. 지금 내 생각 레넥톤 자신이 지금 정령 있었던 거 몰랐던 것 같은데. 그래서 와드 하려다가 블랭키용 쓰지 않았을까 싶은데.
뭐 하는 거야? 아, 누가 땄어?
바론 나왔어요.
바론 갖고
바론.
아,
바론 갖고 오는 것 같은데.
될 것 같은데.
바로 가도 되죠.
자르반?
망설일 게 뭐 있습니까?
자르반? 자르반이 저기예요.
자르반 너무 깊은데?
자르반이, 자르반?
너무 깊은데?
응, 자르반?
왜 넘겨줘요? 어차피 혼자인데.
왜 혼자 가서 맞아요?
스농. 강함에 혼자 취했어, 지금. <laughs> 레넥톤도 아니고. 자, 치죠.
막을 수가 없네요.
이건 뭐 녹죠, 녹아요.
아, 막으러 왔다가 게임 끝나죠.
네, 오지도 못해요.
난 인사 안 해주냐? 와.
먹었죠. 근데 지금 싸워야 돼, 싸워야 돼.
안 돼요. 싸울 수가 없어요.
아유.
<laughs> 오리 하나가 없어졌어.
제대로 물고 싸웠으면 피가 없는 상태라서 할만했을 건데.
이거 정비고 나발이고 억제기까지 그냥 지금 밀어도 되겠는데?
그쵸. <clears throat>
용 먹으러 갈라 같아, 용까지.
아, 그냥 미드로 가네요, 미드로.
밀고. 미드 2차 밀고 용 먹고까지 바로 정비할 것 같네.
근데 지금 상황에서 뭐 그냥 쭉쭉 밀어도 될 것 같은데? 뭐 뺄 것도 없이.
네.
<clears throat>
계속 밀죠? 억제기까지 밀 것 같은데.
막을 수가 없어요, 이거. 막을 수가 없어. 이거 너무 피가 이렇게 가버리는데. 아.
아, 마오카이 녹는 거 보소.
루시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하하. 레넥톤이 너무 세다.
어허, 레넥톤
아, 와, 레이트 진짜 잘 컸네요.
레넥톤 미쳤어.
13kill이에요, 13kill.
파랑 팀의 억제기가
야,
야, 두 판 다시 블랭키용 캐리인데, 야, 공 그 사이에 살았어요.
파괴되었습니다.
레넥톤이 13kill 먹었네.
와, 용까지 가져갈 준비하시네요.
야, 여기까지 먹고 깔끔하게.
에이, 5대1은 오바지.
이게 집 갔다 오면은 끝나겠다.
빨간 팀이 드래곤을 처치.
돈이 지금 레넥톤이 11,900원이 12,000원 혼자. 지금 저 상대방 예슬이 지금 6,000원 벌었는데 두 배를 벌었어. 6,000. 다른 팀 라인원도 또 2,000원, 3,000원이 많아요. 지금.
아,
레넥톤 못 막아요, 지금. 레벨이랑 템 차이가 너무 많이 나서 레벨 혼자 14레벨. top 저쪽 저 팀의 top mid랑 레벨 3레벨 차이 나요.
지금 레넥 없을 때 싸워야 되는데 텔은 있긴 하지만 테일도 없고.
레넥 없을 때 싸워도 져요.
지금이 기회인데.
레넥 없을 때 싸워도 져 지금.
지금이 기회인데.
코어 차이가 너무 나서 여기 지금 장로 나왔고요.
그래도 지금 아니면 이거 딸 기회가 없어요.
여기는
잘 받아왔어요. 왔는데 4대4? 아니야, 3대4인가요?
제일 뒤에 있어요. 그리고 없는 것 같아도 향로 떤 지금은 저 딜량이랑 힐량 때문에 힘들어. 원딜 케어 차이도 너무 많이 나고.
어우.
근데 저 지금 봄 저거 템트리 뭐지? 다이소도 이상한 다이소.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대검도 안 가고.
아, 근데 아까 진짜 아까 두 명 알짱거릴 때 그때 잡았어야 하는데 아깝다.
정수랑. 아, 저 마지막 찜찜 가려고.
자, top 고속도 밀리고 있어요. 밀리고 있고.
이제 막을 수 없죠. 이제 못 막아요. 이거 그냥 쭉쭉 밀리는 겁니다 이제.
파랑 팀의 포탑이
아유,
아,
파괴되었습니다.
레넥톤.
레넥톤.
또.
야, 피 빠지는 거 봐.
와, 레이트 바위까지 나왔네요.
미쳤어 그냥.
야, 이건 레이트를 먹으러 갈 수도 없고.
안 말면 뭐 억제기 날라가고.
막으러 갔다 죽어요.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또 보독책이 나가죠.
얄밉다, 레이톤.
파랑 팀의
그래도
야, 약간
억제기가
티모보단 낫네.
티모로 게임을 터트리시더니.
레넥톤으로 게임을 터뜨리시니.
야, 보스 너무 잘 받았는데.
아하.
잘 잡았어요. 라자랑군. 잘 잡았어요.
야, 미쳤어.
아, 레넥톤 다 쓰고 있어요. 들어와서.
뭐야.
와, 레넥톤.
강신 쓰고, K군까지. <laughs> 막을 수가 없다, 저거.
야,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끝났습니다. 딱 25분 됐다.
네.
대박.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두 번째 경기도
자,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콩까지마 팀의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일단
거기까지.
콩까지 말해. 네.
딜량은 보시죠.
콩까지마. 안 봐도 간레톤이네, 간레톤.
와우, 압도적이네.
딜 보소. 받은 피해량도 높을 건데. 받은 피해량도 1위에다가 딜도 딜 1위. 완전 super carry, super.
와, 레넥톤 정말
아, 굉장합니다. 자, 어쨌든 요렇게
아예 그냥 쓸어버렸네요.
네.
게임은 끝났고 이제 방송도 끝내겠습니다. 오늘 다들 고생하셨어요.
고생했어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네.
방송 종료합니다.
네. 네. 아.